선교 정책 연구 세미나 개최하게 되어서 감사를 드립니다. 또 귀한 이 세미나에 격려의 말씀을 드립니다. 그동안 우리 군선교 관계자 되시는 우리 군선교사의 군종 목사, 또 군선교사 귀한 목사님들, 또 총회 166개 노회의 노회장, 또 군경 부장님들, 또 그리고 10개 교단의 한국 군선교 연합회를 섬기는 귀한 우리 목사님들, 장로님들 함께해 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이번 개회 예배 때 송태원 목사님께서 말씀해 주시고 또 발제자로 유경아 교수님, 김지호 교수님, 배춘석 교수님 귀한 또 연구를 해주셔서 말씀해 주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이번에 하나님께서 우리 유광철 우리 군선교 부장님을 통해서 귀한 세미나를 개최하게 하셨는데 총회 상비부로서 활발하게 활동하고 계심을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기본적으로 군선교회가 감당해온 여러 업무에 충실하시면서 군선교 현장에 알맞는 정책을 수립해서 군선교의 놀라운 열매를 맺게 됨을 감사합니다. 그동안 많은 열매들을 허락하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고 이제 앞으로 더 귀한 사역에 봉사해 주시고 헌신해 주셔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특별히 군선교의 복음의 아름다운 역사를 잘 감당해 주시도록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실 줄 믿습니다. 현재 10개 교단에서 파송한 군종 목사님이 221분이고 그중에 합동교단 군종 목사님이 66명으로 제일 많다라고 그렇게 보고를 듣고 있습니다. 이러한 결과는 우리 총회가 전폭적으로 지원하고 또 근무 후보생들의 노력의 결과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제 하나님께서 귀한 우리 군선교부를 통해서 더 복음의 역사를 힘있게 펼쳐나갈 줄 믿습니다. 이 일을 위해서 우리 유광철 군선교 부장님을 비롯한 우리 모든 군선교 관계자들이 힘을 다하여 이 일에 함께해 주시고 또 길을 열어주시기를 바랍니다. 군선교의 귀한 일에 함께 하시는 우리 모든 주의 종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격려합니다. 감사합니다.
군선교 정책 세미나에 오신 여러분 모두를 환영하며 축복합니다. 세상이 급속할 때는 먼저가 정보 파악이죠. 이 군선교 환경에 대한 정보 파악, 그 다음에 작전 수립, 어떻게 효과적으로 이 문제들을 풀어갈 수 있는가. 세 번째, 인사지원, 어떻게 사람을 배치하고 잘 교육시켜서 그 일을 감당하게 할 것인가. 그리고 네 번째로는 군수지원이 되겠죠. 어떻게 이 사람들이 이 작전을 수행할 수 있는 물자를 지원할 것인가.
오늘의 정책 세미나가 그런 면에서 군선교의 새로운 장을 열 수 있는 아주 좋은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군선교를 어떻게 잘할 수 있는가? 이것은 먼저 임무를 명확히 우리가 정리해야 되고, 그 다음에 방해 요소를 분명히 알아야 되고, 언제까지 해야 되며, 우리가 가용하게 쓸 수 있는 인력은 얼마이며, 또 여러 환경과 조건들은 어떤 것인가? 그리고 군선교와 연결된 민간 조직과는 우리는 어떻게 함께 팀업을 이뤄낼 것인가? 이런 요소들을 함께 살펴보면서 미래 군선교의 새로운 페이지를 열어가는 오늘의 정책 세미나가 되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